사기죄 협박성 문자, 사기죄 사건과 관련하여 당사자 간 문자 메시지에 협박성 내용이 포함된 경우 이는 사기 외에 별도의 협박죄 또는 강요죄로 판단될 수 있어 매우 신중한 대응이 필요합니다. 변호사의 입장에서는 먼저 문자 내용의 전체 맥락과 표현의 수위, 전송 경위 등을 면밀히 분석하여 해당 문자가 실질적으로 상대방에게 공포심을 유발했는지 여부를 따지고 단순한 감정 표현이나 갈등 상황에서의 과격한 언어인지 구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협박으로 판단될 소지가 있는 문자의 경우 해당 표현에 대한 의도와 당시 상황에 대한 객관적인 설명을 준비하고 통화 녹음이나 문자 전후 사정 등을 통해 위협 의도가 없었음을 입증할 수 있는 정황 증거를 제시하게 됩니다. 문자 내용이 형사 책임으로 확대되지 않도록 변호인의 조언하에 신속히 해명하고 피해자가 불안감을 호소하거나 형사고소로 이어질 경우에는 사과문 작성이나 피해자 접촉 중단을 통해 분쟁을 완화하는 조치가 필요합니다. 협박성 문자 문제는 사건의 전개 방향을 크게 바꿀 수 있으므로 초기에 문서 내용과 전달 방식을 면밀히 검토하고 불필요한 오해를 피하기 위해 반드시 전문가의 조력을 받아 대응하시는 것이 바람직합니다.